주민들이 모여 앉아 체조를 합니다. 공을 이용해 근육을 자극하기도 하고 스티로폼을 이용해 스트레칭도 합니다. 사회적 기업이 운영하는 마을건강 힐링센터. 운동도 하고 이웃들과 모임도 갖고 주민들의 반응은 좋습니다.
아홉 시 반에 왔다니까요. 빨리 오고 싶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자전거 운동하고 또 발 마사지도 하고 운동을 많이 했어요. 제가 제일 일 등으로 왔어요.
인천시 미추홀구의 한 인쇄소. 볼록판화 스타일과 공판화 스타일의 특별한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역 주민들이 인쇄술을 배울 수 있도록 교육도 진행합니다.
인천 시내에 있는 아티스트들이나 아니면 학생들, 뭐 고등학생이나 뭐 대학생 디자인 전공자나 아니면 그냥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나 다 같이 좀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 마련할 거고, 그리고 내년에 좀 코로나가 잠잠해지면은 이렇게 야외 공간 이용해서 프리마켓 같은 거 좀 열고 싶고.
마을건강 힐링센터와 빈티지 인쇄소 모두 지역의 빈집을 개조해 만든 공간입니다. 인천시에서 진행 중인 국민참여 빈집 활용 프로젝트. 동네의 미관과 안전을 위협하던 방치된 빈집을 새로운 주민들의 공간으로 재탄생시킨 겁니다. 특히 빈집을 어떻게 활용할지는 시민들의 아이디어 공모를 통해 정했습니다. 아이디어를 제공한 시민들은 빈집을 창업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지역 주민들은 변신한 공간을 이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효과입니다.
저희가 이 사업에 대해서는 많은 국민들이 참여를 해서 그 아이디어 중에서 좋은 거를 골라서 이제 그 과정 자체가 창업 과정을 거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데에서 좀 굉장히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원도심 균형 발전에 더욱더 힘을 쓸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선정된 빈티지 인쇄소하고 마을 건강 힐링센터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인천시는 빈집 활용 프로젝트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프로젝트가 지역 원도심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